안녕하세요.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에스오에스 동물 출동팀입니다. 지봉이라는 아비시니안 고양이가 사라졌습니다. 남자아이고 중성화는 되어 있습니다. 나이가 세 살이고요. 오른쪽 눈이 결막염 때문에 자주 깜빡인다는 어, 특징이 있네요. 좀 이제 눈을 좀 한쪽을 윙크하듯이 좀 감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밤 그리고 이십칠일 새벽 사이에 아이가 실종이 됐습니다. 얼마 안 됐어요. 어, 보통 고양이들은 집을 나가고 나면 칠십이 시간 이내가 골든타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집 고양이 출신들이 외부 환경에 놓이게 되면 아이들이 멀리 이동은 못합니다. 주변에서 은닉을 하고 있다가 배가 고파지면 조금씩 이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 사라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칠십이 시간이 안 됐죠. 그래서 골든타임 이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실종 장소는 경기도 평택시 서정동의 충혼공원이라는 곳입니다. 집에서 창문이 열려 있었는데 그때 창문으로 나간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. 집 바로 앞에는 공원이 있고요. 아, 이 지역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세대 주택이 산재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실종된 장소, 네, 전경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지봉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사진 나가고 있으니까 자세히 좀 봐주십시오. 굉장히 귀엽게 생긴 아비시니안입니다. 얼굴 쪽, 어, 입 주변이 한 하얀 털이 보이고요. 자, 갈색에 아주 예쁘게 생긴 아비시니안입니다. 사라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길고양이가 아니니까 누군가는 한 번쯤 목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. 목격하신 분들은 어느 지역에서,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서 봤는지만 제보를 해주셔도 아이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현재 에스오에스 동물 출동팀에서 아이를 찾기 위해서 수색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번에도 아이를 안전하게 찾아서 주인에게 잘 인도해 주실 거라 믿고요. 자, 우리 지봉이 사진 한 번 더 가주시고요. 방송을 두 번, 세 번 자주 보다 보면 혹시라도 이렇게 지나갈 때 마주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코슈즈 아니에요. 품종매입니다. 아비시니안이기 때문에 지나갈 때 보면 어, 코리안 숏헤어, 뭐 치즈탭이라든가 이런 아이들하고는 확연히 다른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좀 늘씬하죠, 아비시니안은요. 자, 수컷입니다. 혹시라도 아이를 동물병원에서 보호를 하고 있다거나 보호센터에서 보호를 하고 있다면 지봉이, 아비시니안, 그리고 수컷인지 중성화되어 있는지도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눈이 결막염 때문에 자주 깜빡인다고 합니다. 제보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삼사삼 공팔육오 번입니다. 카톡, 전화, 문자 어떤 거든 상관없으니까요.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제보가 아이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오늘도 지봉이 안타까운 실종 소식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